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BMW 320D 차량 입고되었고요. 장착한 모델은 23C 모델 장착해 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트렁크 공간을 100% 사용할 수 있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장착 위치는 트렁크 카바 아래쪽에 23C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스폰지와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잡소리가 안 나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흡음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웃쪽에 방수 휴즈가 내장이 돼 있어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배터리 쪽에서 제일 가까운 데다가 지금 ANS 휴즈를 설치를 해드려서 이거 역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에코파워팩은 320mAh 기준으로 약 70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70분에서 80분 정도 소요되십니다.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5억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한국 KC 인증, KN41 내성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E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급 배터리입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